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지금 1월 새해 첫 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HLB 영상 제가 바로 올려드리는데 오늘 3.13% 오르긴 했어요. 그런데 오늘 시장 분위기는 되게 좋았거든요. 이제 수급이 진짜 뭐 엄청나게 들어왔다 뭐 이것도 아니에요. 얘네들 막 하루에 막 8천억도 팔던 애들인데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그냥 시장이 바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말 즉슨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저평가 저점이라는 거예요. 딱 우리가 여기까지는 일단 기본적인 시황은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HLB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뉴스가 완전히 임박이죠. 왜냐면 사실상 오늘 저녁 늦게나 내지는 뭐 주말 중에라도 이제 뉴스가 등장을 하게 되면은 얘는 당장 월요일부터 가야 돼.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냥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 나온다라고 하면 다음 주 목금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이나 이제 주말을 통해서라기보다는 제가 주말에도 영상을 따로 촬영해드리겠지만 일단 다음 주 목금 정도가 오히려 더 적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가 주봉도 어머니 말해서 그냥 다음 주 주봉이 좀 끄트머리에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곧장 이 길로 올라가는 방법보다는 여기서 몇 거래 있다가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모양이 좋거든요. 이게 몇 거래일 차이 때문에요. 고점 높이가 완전히 달라져요. 왜냐면 여기서 그냥 들어버리면 사실 또 이럴 때 노렸던 분들이 그냥 익절 나오는 구조가 바로 등장을 해버리는데 여기서 몇 거래일 멈춰버리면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 진입하신 분들은 그냥 나가버리거든. 그냥 나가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가 어때요? 불과 어저께만 해도 로봇주 상한가 맞고 난리 났었어요. 근데 오늘 약세래요. 이게 이 섹터, 그러니까 특정 섹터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그냥 단발적으로 올라가고 그냥 거기서 그냥 다시 약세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승 자체가 지속성으로 이렇게 쭉 끌고 가주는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빵 하고 한번 올라갔다가 그냥 그 길로 그냥 이렇게 약세되는, 지금 계속 이런 분위기가 나와, 섹터에서. 이게 왜 그러냐면 뉴스랑 뉴스 사이에 간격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제 HLB 같은 경우에서 제가 정말로 좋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뉴스와 뉴스 간격이 정말 좋아. 그러니까 뉴스가 하나 나오고 일주일 있다 뉴스가 마지막 뉴스가 등장을 한다? 이거 진짜 단기 폭등하고 그냥 확 무너져 버립니다. 그냥. 그런데 HLB 같은 경우에서 어때요? 지금 이번 달에 사실상 CMC 발표 가능성 정말 높죠? 이게 2월까지 밀릴 가능성 정말 낮게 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CMC 하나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뒤쪽에서 또 뉴스가 하나 더 등장하는, 근데 FDA 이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yes or no 뉴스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뉴스와 뉴스 사이에 간격이 있어야 이 사이를 노리고 들어 올리고 또 요 사이에도 여기가 횡보형 박스권이 아니라 또 상승형 박스권 나오는, 그러니까 약간 요런 구조죠. 요런 구조 등장하면은 또 3월까지 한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그런데 아래에서 물량을 털고 가느냐, 아래에서 물량을 못 털고 저 위에서 물량 소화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걸리는 시간하고요. 걸리는 시간하고 이 들어가는 비용이 달라져요. 올리는 입장에서는.
올리는 애들 입장에서 지금 이런 구간 버티고 이런 구간 모양 만드는데 돈 많이 썼단 말이에요. 요거는 사실상 지금 일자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요거는 그냥 일자 움직임이어야 되는데 그냥 요게 나온 거야. 결과적으로 뉴스 나올 때 되니까 또 어때요? 제가 이거 분명히 이거 공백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단순 공백기인 거다. 공백기 딱 맞춰서 그냥 딱 들어 올리죠, 다시. 그럼 뭐야? 이럴 때 같은 때 물량 털어버리신 분들은 그냥 최저점 매도 끝내버린 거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HLB는요, 무서운 게 재진입이 안 돼요. 이제 재진입 못해요. 이제 나중에 보면은 한참 올라가면은 막 불나방처럼 들어오고 있다고. 그때서 이제 불나방처럼 들어와요. 왜냐면 저점에서는 못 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왜냐, 시간이 걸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이 가장 약한 게 시간이에요. 주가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물량 들고 계신 분들 한번 볼까요? 만약에 평균 단가가 뭐 요런 데나 요런 데, 그러니까 지금 가격보다 현저히 높은 평균 단가를 유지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주가가 75,700원이라서 힘드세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물량을 쥐고 나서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힘드세요? 제가 딱 이렇게 여쭤보면은 사실 주가보다 시간에서 더 힘들어 하신다고. 주가보다 시간에서 더 힘들어요. 진짜로. 그런데 심지어 여기서 요 정도 올라왔어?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바로 올라가 주겠구나 판단하고 진입했는데 여기서 몇 거래를 끌어버리면 어떻게 되냐? 성격 급한 분들 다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나간 다음에 갑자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크리스마스 직전에 안 나오면 1월 6, 7, 8 이쪽 라인이 가장 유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 몇 거래를 못 버티는 거예요. 바로 안 갔기 때문에. 이렇게 될까봐. 이렇게 될까봐. 이게 무서워가지고 여기서 매도 끝냈는데 그 다음에 CMC 뉴스로 상승 나왔을 때 어떻게 상승할 것 같으세요? 다들 지금 하나 잘못 생각하신 게 있어요. 매수 대기자이신 분들은 사실 이런 구간, 그러니까 이유 없이 누른 구간이 잡아야 되는 구간이었는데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얘가 크게 무너져 버리면 어떻게 해서 못 받는다. 저 요거는 이해합니다. 예, 갑자기 그냥 쭉 흘러버리면 어떻게 해서 못 받는 거 이해해요. 그리고 이거 움직이는 애들도 주포들도 지금 요거 생각하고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평범한 진입 구간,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평범한 투매 구간 교묘하게 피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주가 자체는 횡보하고 자리 잡아버리는 이 방식 채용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CMC 뉴스는요, 장중에 나올 가능성이 낮아요. 그냥 아침에 바로 반영된다고. 그냥 저녁이나 새벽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 HLB가 장 시작하기 전에 발표를 끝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미 갭 떠갖고 출발해서 못 들어와요. 또 이미 또 갭 떠버린다고. 대표적인 케이스가 여기죠.
갭 떠서 출발해버려. 그냥 시작이 여기서부터 뉴스 나왔어. 나도 진입해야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시작 여기서 하고 HLB 타임 딱 열리면서 그냥 위로 쭈르륵 끌어올리는데 나는 그때서야 뉴스 확인하고 보니까 이미 플러스 20, 25 막 이러는 거예요. 지금. 못 들어가요. 이거 한 번 잘못 나가면 그냥 끝입니다. 그러니까 주포가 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 한 번 잘못 나가는 걸 시키는 게 목표예요. 그 한 번. 잘못 나가면 끝나잖아. 그 잘못 나가기 계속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현상이 뭐다? 그냥 뉴스가 나오기 전에 얘가 여기서 그냥 박스 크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옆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못 버틴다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매도 타점 잡아. 이거 깨졌다. 이거 강력한 지지선이 깨졌다. 깨질 때 거래량 진짜 이거 가지고 깨졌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 깨진 것처럼 보여. 거기다가 정치적 리스크에 뭐에 막 뉴스들은 또 계속 탄핵 관련된 뉴스만 나와. 거기다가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박스를 쳐. 안 되겠다. 자르자. 어떻게 됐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팔면 안 된다. 하방도 열어놓고 상방 크게 열고 하방 크게 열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진짜 기본적인 건데 이게 정말 힘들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데 뭐 주식에서는 뭐 기본기만 지키면 돼. 그래서 지켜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 기본기를 지킨다라는 게 진짜 힘들어요. 아니 상방을 크게 열었으면 하방도 크게 여는 게 맞거든. 근데 상방 크게 여셨는데 하방 낮게 열어버리면 이럴 때 물량 뺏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상방도 낮게 열었으면 또 올라가는 과정 중에 물량 뺏기는 거예요. 대부분이 이 우를 HLB에서 범하고 있어요. 아닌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는 그냥 이거 매매 동향만 봐도 그냥 답 나와요. 제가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 매매 동향 보면 답 나와요. 개인 투자는 매도 어디서 했어요? 여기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 이거 조금 올려주니까 어떻게 해요? 매도 바로 나오죠. 근데 이거 물량 쓸어갔죠, 얘네들. 얘네들이 이런 구간에서 물량 털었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얘네가 뒤에서 훨씬 더 많이 걷어가 버리는데 이거 한 방이 이렇게 걷어가 버리는데. 여러분들 HLB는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방도 크게 열고 하방도 크게 열었어야 돼요. 근데 이제는 이 말도 늦었어요. 늦었어요. 이제 더 이상 얘가 하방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뭐 찍혀 눌러갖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에는 이제 날짜가 안 돼요. 날짜가 이제 너무 모자라요. 이제 이거 올리는 애들도 여기서 골 한번 더 팔까를 계산할 수 있는 날짜가 안 나온다고. 그럼 뭐야? 이미 저점 구간을 싹 지나가 버린 거예요. 비모 직전에 분위기 최악일 때, 비모에서 문제 생긴 것 같다, 종토방에 도배될 때 어떻게 돼요? 비모 멀쩡하게 올라갔어요. 이거 눌리니까 어떻게 돼요? CMC에 문제 있다. 심지어 근거를 가져오는 것들도 뭐 별거 없어요. 내용 보면 아무것도 없어. 그냥 다른 회사들이 뭐 클래스 2 맞은 다음에 허가 안 나왔다, 그냥 이딴 소리나 하고 있어. 그건 그 회사고 이건 HLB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매도했으면 끝났죠. 지금 주봉만 놓고 봐도 벌써 순간적으로 고점 9% 나왔어요. 심지어 저번 주 저점 계산하면 거의 14% 이상 올라온 겁니다. 저번 주 저점 계산해보면. 몇 거래일 만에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몇 거래일 만에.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매도 한번 잘못 누르면 이제 재진입 안 된다고. 이제 재진입하려고 그러면 여기 넘어갈 때 이제 돌파 매수가 가장 좋아. 돌파 매수가 가장 좋아요. 그런데 이거 주포들이 돌파 매수 여러분들 딱, 이거 여러분들 돌파 매수 하실 수 있도록 딱 제가 여기서부터 양봉 천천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나오겠습니까? 아니면 갭 딱 띄운 다음에 들어가지고 끝내버리겠습니까? 저라면 후자 선택해요. 얘네가 이런 자리에서 지금 힘 뺀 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또 힘 빼겠어요? 그냥 바로 들어버리지. 그러면 알아서들 다 달라붙어가지고 이거 상한가 마감해버릴 텐데. 자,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뉴스 몇 거래 이거 상승 박스권 유지해버리면 끝나요. 자리 없어요. 이제 7만원대 구경 못해요. 그냥 이게 HLB가 어려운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HLB는 진짜 이 주포가 계속 유도하는 건 딱 하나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매도 버튼 잘못 누르게 하는 거. 누를 자리가 아닌데 누른 거지. 차라리 첫 번째 그냥 CMC 나온 다음에 쫙 하고 양봉 크게 들어줬을 때 이때 매도한다? 아, 이건 이해가 돼. 그냥 첫 번째 양봉 크게 보고 매도하겠다. 나 수익 많이 났다. 뭐 요건 이해가 돼. 근데 아직 출발 전에 뉴스가 아직 확정나지도 않고 아무것도 결과 나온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레짐작으로 하방을 낮게 열었기 때문에 그냥 매도 타점 잡아버린다? 이런 데서 잘라낸 분들 물량이 이렇게 쏟아졌다고요. 네, 다 받아먹었잖아요. HLB 여러분들 진짜로 재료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는요, 이 주포가 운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딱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재료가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 재료만 보고 간다. 이거를 올리는 애들도 알아요. 그럼 걔네들은 그것만 이용하면 돼. 그걸로 공포감 주면 끝나는 거고 그걸로 희망 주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재료가 하나인 종목이 흔들기가 좋아요. 그냥 살짝만 방치해도 알아서 여론 만들어져서 다 투매 던진다고. 이거 다 당한 거예요. 제가 분명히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거 자리 맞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리 이동하잖아. 그럼 여러분들 이제 그 다음에 돌파 매수 하려고 하면 늦죠. 이제 돌파는 그냥 갑자기 쭉 나와버리니까. HLB가 시총이 커요, 여러분들. 시총이 지금 진짜 이렇게 10조 원 가까이 되는데도 얘가 15% 올라가는데 5분 걸려요. 5분. 재료가 하나인 종목의 장점이죠. 단점? 중간에 못 올라탄다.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HLB 지금 물량을 쥐고 계신다라면 제발 고점 크게 여세요. 여러분들 하방을 크게 여셨기 때문에 지켜내셨잖아요, 물량. 아니 내가 난 손절가 여기에 했으면 이미 나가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물량 지키고 계셨으면 하방도 크게 열어놓으셨을 거 아니야. 그럼 제발 상방도 크게 열어놓고 보고 계세요.
단기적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FDA 전에 박스권 만들 때 나가도 수익 충분히 보고 나가니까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시기 전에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방을 크게 열어놓으셨으면 여러분들이 상방도 크게 열어놓으셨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순간적인 HLB 매도 타점이나 이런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테마 적어서 보내주세요. 어차피 저도 지금 정치적 리스크 해결되면 어떤 섹터가 먼저 가겠어요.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거, 지금 HLB처럼 자리 잡고 있는 거 남북경협주예요. 남북경협주 제가 한 달째 말씀드리고 있어요. 한 달째 말씀드리고 있는데 남북경협주 지금 저점 탈피해서 지금 박스권 상단으로 이동 중이에요. 상단에서 한 번에 돌파할까요? 여기서 못해요. 또 눌려요. 그럼 기회가 또 와. 근데 그 타임하고 HLB하고는 타임이 딱 맞아요. 사실상 남북경협주 마지막 박스권하고 HLB 고점하고 타이밍이 맞는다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지금 HLB를 여러분들이 고점에 매수하시는 순간에 저점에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이 테마가 준비되어 있다는 게 어떤 기회인데요? 진짜 이게 어떤 기회인데요, 여러분들? 진짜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오늘 올랐죠. 그런데 여기 코스피, 코스닥이 박스 친다? 여러분들 초대박 나는 겁니다. 이거 완전히 이렇게 박스 쳐버리면 여러분들 그냥 노아의 방주 타시는 거예요. 지금 옮기시면은. 물량 제때 딱 옮겨가면은 그냥 노아의 방주 들어가시는 거라고. 방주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테마 두 글자 전송해 주시고, HLB 뉴스가 이제 임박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뉴스가 앞으로 한 달 정도 남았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저는 계속 크리스마스 전 아니면은 1월 6, 계속 6, 7, 8 이쪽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크리스마스 전에 안 나오니까 골파고 6, 7, 8 되기 전에 자리 잡으러 오죠. 뻔하다니까? 얘네들 움직이는 방식이 뻔해요. 얘네들 매도하는 방식 위쪽에서 박스권밖에 없어요. 재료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쟤네도 방법이 하나인 거예요. 재료가 10개면 방법을 10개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재료가 한 개면 방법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더 추가 요금 없고 전략바 다 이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멤버십 VIP방. 방 요거 하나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쪽에서 송기훈 대표와 함께 HLB 매도 타점 이후에 남북 경협주로 진짜 수백 프로대 수익, 진짜 저점에 안 들어가면 못 내는 거 아시죠? 테마주는 저점에 안 들어가면 못 내요. 이 저점에서 먼저 준비해서 독차지하겠다 하시는 분들, 올해 상반기 때 여러분들 수익 제대로 내버리면요, 올해 하반기 때는 진짜 말 그대로 상장하고 시장 나와버리면 그냥 물량 아무거나 주고 들고 있으면 그냥 가는 시장 나와버려요. 그래서 상반기 때 여러분들 자금 자체를 크게 불려놔야 됩니다. 시장이 여기서 곧바로 반등한다? 6개월 동안 떨어진 시장이 어떻게 진짜 몇 거래 만에 다 복구를 하겠어요. 시장은 박스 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박스권에서 강력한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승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상반기 때. 이때 어떻게 승부 보느냐에 따라서 하반기 때 그냥 마음 편하게 수익 몇백 프로 터트리고 기다리느냐, 아니면 하반기 때 또 다급하게 또 막 어떤 종목 사야 되지 하고 있느냐, 이거 여러분들 엄청난 차이 나요. 진짜 5배 6배 차이 나버릴 수도 있어요. 끝에 가서는 1년 만에.
010-7543-8728번으로 문자 테마 두 글자 전송해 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상세한 가입 방식 저는 문자로 안내드립니다. 대신에 남북경협주, 그러니까 HLB 매도 이후에 남북경협주까지 송기훈 대표 따라오겠다. 이거를 약속을 해주셔야 돼요. HLB는요, 솔직히 뭐 이렇게 순간적인 고점 만들고 이렇게 죽을 리는 없어요. 왜냐면 그 다음 뉴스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지는 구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무너질 겁니다. 무너지더라도 요 구조가 나와요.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나와. 근데 문제는 이 매도 타점 잡은 다음에 곧바로 옮겨갈 수 있는 종목이 여기서 나와요. 얘가 여기서 이거 박스 치는 동안은 솔직히 뭐 수많은 종목들이 계속 박스 쳐버리고 있는데 요때 출발하는 테마가 남북경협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때 출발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테마가 남북경협이다. 그런데 남북경협 움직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HLB처럼 횡보형으로 자리 잡고 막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쭉쭉쭉 갔다 쭉쭉쭉 죽어버립니다. 적정 종목, 적정 매수가, 매도가 안내를 송기훈 대표가 다 해드릴 거니까, 제가 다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장 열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셔서 입장을 하셔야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미리 먼저 준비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로 테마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주말에 HLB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